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윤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사 절 한 구절을 봉독하기 전에 여기, 요, 요, 여기를 봐주세요. 예. 예, 어제부터 요셉 청년부 말씀 사경회가 시작되었죠. 캠핑 불멍 사경회입니다. 예. 아, 너무 더웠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새롭게 해보고자 하는, 아, 섬김의 마음 가운데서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네, 여러분 앞에 그 캠핑에 그 찬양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오늘은 아홉 시에 꼭 들어오셔서, 예, 함께 또 찬양하고 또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기 꼭 <laughs> 오늘 아홉 시, 오늘 저녁 아홉 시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사 절 한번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어제 왼손잡이 에훗과 소문은 막대기를 사용했던 농부 삼갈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도 아주 평범한, 아니 오히려 약자 취급 당할 수 있는 그들이었지만 그런 자들을 들어쓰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자신의 구원사역에, 중요한 구원사역에 들어쓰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죄악 가운데에서도 부르짖는 그 백성들을 외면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들은 다시 사사기의 패턴대로 또 죄악을 저지르고 맙니다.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어제도 기록된 부사 또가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죄를 짓고 회개한 듯 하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음을 보여주는 또입니다. 몇 번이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요, 반복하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 죄를 지으며 걸어가던 그 길에서 완전히 방향을 돌아서는 것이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단순한 후회, 자복은요, 잠시의 반성일 뿐 그 걷던 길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또 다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할 때에는 한 가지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또 반복하고 있는 죄는 무엇인지 그것을 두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는 기도를 내가 원하는 것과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해서만 기도를 하지만 진정으로 나의 믿음과 신앙생활이 성숙하기 위해서는요, 내 인생의 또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한편 이 인생의 또는요, 결정적일 때 내 인생의 발목을 붙잡기도 하는데요. 이번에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는 자들은 철병거를 보유한 가나안 하솔의 야빈 왕인데요. 이들은요, 여호수아 때에도 잠깐 언급이 됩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들은요, 아마도 그때 당시 남겨진 성읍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결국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결과가 시간이 흘러서 이들의 올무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인생의 또가 무엇인지 깊게 묵상을 하면서 나의 신앙과 그리고 나의 믿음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인생에서 있을 내 인생의 발목을, 발목을 잡는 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한번 기도할 때 내 인생의 또가 뭔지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에 오늘, 어, 봉독했듯이 네 번째 사사인 드보라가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드보라는 여성입니다. 여성 지도자예요. 물론 이전에도 출애굽할 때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이 소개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당시 여성의 사회적 지위를 생각해 본다면 하솔왕 야빈에 대적하는, 맞설 수 있는 자로서 여성 사사 드보라를 세웠다는 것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이는 어제 에훗과 삼갈의 내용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자신의 사역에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그때에는 사람의 능력과 상관없이 왼손 잡이건 농부 이건 여성이건 들어 쓰신, 들어 쓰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사기는요, 이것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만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극적으로 약한 자를, 어, 들어 쓰시는 분이야 하면서 영화 같은 시나리오를 항상 기대하고 보면서 오늘도, 어, 이 사사의 내용을 보고 아, 좋은 영화 한 편 잘 봤네 하면서 끝나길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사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의 신앙 상태를 처절하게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러니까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왼손잡이 에훗, 그리고 소문은 막대기를 사용하는 농부 삼갈, 오늘은 랍비돗의 아내 여성 드보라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사들의 특징을 소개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믿는 자들, 선택받은 민족의 그 이스라엘의 신앙 상태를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왼손잡이 에훗도 어, 농부 삼갈도 능력과 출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원래 나서야 하는 자들, 그러니까 뭐 드보라의 남편이라든지 랍비돗이라든지 남자잖아요. 그리고 군대 장관 뭐 바락이라든지 오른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율법을 참 잘 아는 자들은 뭐 하고 있냐는 말입니다. 여기 성경에는 그들이 앞서서 하나님을 위해서 싸웠다는 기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즉 소외당하고 약한 자, 거기다 여성까지 나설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의 처절한 밑바닥 신앙 상태를 지적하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자신을 알라. 이것은요, 소크라테스 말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하는 경고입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또 도와주니까 내가 잘하는 것 같지, 그러니까 인생의 또를 반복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는요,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면 약한 자도 강하게 들어쓰시는 영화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족 자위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무너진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진정으로 회개함으로써 우리 모두를 세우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길 원하는 것을 요청하는 것이 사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어제 왼손잡이 에훗과 소문은 어, 막대기를 사용했던 농부 삼갈에 이어 여성사사 드보라의 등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지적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나의 신앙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또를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또 구원해 주시니까 또 앞으로도 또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반복하고 있는 내 실수, 그 잘못을 내어놓고 기도하면서 진정한 회개를 하는 가운데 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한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첫 여성 사사 드보라의 등장을 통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바라보고 우리를 또 돌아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주의 자녀대로 살지 못하고 거짓 회개 가운데 내 인생의 또를 반복하며 살아가지만 자신들의 진짜 영적 상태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도 그렇습니다. 나의 반복되는 부분을 주께 솔직하게 내어놓고 이 반복되는 내 인생의 또를, 그 실수를 끊어내게 하시고 이 세상 속에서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